앵글 방송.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 units.
아.
이제 이기자.
B,
드래곤로드 줬으니까.
앵글 녹화했어?
저 B 넘어갈게요.
응, 하고 있어.
B 넘어갈게요.
아니야, 나 혼자 넘어갈게. 천천히 와.
저 턴 괜찮은데?
그래, 같이 가자 그럼.
네.
스나가 가주면 좋은데 나가 안 나갈게.
짤에 피. 아, 짤스나 있었나봐.
아, 뭐야, 이미 왔어.
나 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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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뭐, 포까지 같이 간다. 이미 올통?
B방도 사운드?
야, 내리막, 내리막 포큐.
야야 내려. 야.
B 들어왔다. 들어온 거 하나 다운.
센 보면 우리 센 알아?
아,
애전들, A둘, A둘.
아, 좀 피일이야. 애전 반샷, 애전 반샷, 애전 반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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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막 아래 둘, 천막 아래 둘.
하나 더.
아, 모래드야. 야, 삼각대 갔어, 삼각대 갔어, 삼각대 갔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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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대, 삼각대, 천막 아래.
삼각대, 삼각대, 천막 아래.
형 좀만 버텨줘요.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무슨 헤드십니까?
삼각대, 천막 아래야. 삼각대, 천막 아래. 뭐야, 대문 왔다, 이미.
아, 아,
어딘데?
B로 돌리나? 애쇼다래, 일단. 대문에 애쇼다래.
아,
<laughs> 어, 김은주.
Red team wins.
아, 근데 나 헤드 맞아가지고. 아, 좀 잡아봤네. 나 삐뺐어.
아, 이거 턴 되면.
아, 나오네.
우리 피턴.
일단 앞을 좀 봐봐. 손이 안 나와.
물론 턴, 턴대로 가면 좋긴 해.
나 이거 너무 느려, 에임. 애전폭 좀 까봐, 까줘볼래?
나 썼어.
아,
아, 예전 뭐, 너 앞으로 안 가도 돼. 그냥 거기서 막아도 돼.
여기도 폭이 오니까.
아, 봐, 봐. 뒤에 천막까지 가. 괜찮아.
응, 그래?
그럼 한 명 애전, 애, 애전 빼고 애쇼 볼래? 내가 애전 보러 갈게.
응? 뭔 소리야? 나 이해를 못했는데? <laughs>
한 명 애전 빼고 애전 프로.
애쇼, 애쇼 보라 했는데, 애쇼?
아, 그래? 미안, 미안.
어.
예전, 예전, 예전.
애전 왔다?
나이스.
나이스.
왔다.
나이스.
아, 배치터 하나 더. 아이고.
피십, 피십!
아, 뭔, 진짜.
들어갈게요.
바코드 피십.
예.
적당해.
이 세나,
피십이야, 나이스.
무랩이야, 계속 나는.
이거 세, 세, 센 하나만 남겨줘. 센 하나 남겨야 돼. 센 하나 있어야 돼.
어제부터.
말했다.
천막아래, 천막아래.
천막아래, 천막아래.
나이스.
아, 천막아래, 천막아래.
어디에요?
둘, 둘, 둘.
이거 천막 위에, 천막 위에다가 설대로 한 명 갔어. 천막 위에 설대. 천막 위에 설대.
소프트 피반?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천막 아래 다운.
우리, 우리 내가 거야. 야, 설대, 설대, 설대 안에, 설대 안에.
설 때.
다운, 다운.
어.
나이스.
아니, 같이 해, 같이 해.
어.
근데 미야 잡은 건 좋은데. 아니, 혼자 하면 안 돼.
아, 형이 너무 늦게, 어, 형이 너무 늦게 오셨어요.
야, 왜 앵글이 소,
이 새끼 이제 말 대꾸하네?
아, 아니, 죄송합니다, 형님.
앵글이 왜 섭섭하게 소외당했잖아.
형, 죄송해요. 형, 죄송해요.
이럴 거 내절 안 하지. 야, 내절 안 해. 이제 부르지 마.
형, 죄송해요.
족가네.
이거 애정 가져? 나 좀 느려.
네, 제가 갈게요.
아, 삐 아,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천천히 나오고 있어.
애전, 애전 폭 맞은 거 없어요?
내가 넘어갈게, 인터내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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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 알았어.
야, 요격 집중 좀 해. 뭐 하는 거야?
댄스나. 뭐야, 피 왔다.
저 뺄게요, 형.
삐롱 쓰나, 삐롱 쓰나.
대문포 같다, 에브리 있는데?
세니, 세니.
이거 B쇼 봐야 돼요? 아,
나 예방 먹어놨는데 B 알아서 막아줄 수 있나?
야야야야, 뭐지? 야, 야, 은호, 은호
삐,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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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아,
피칠. 이거 애쇼딘 몰라?
저 애쇼 있어요. 누나가 B쇼딘 찍어줄래요, 그러면?
어, 어, 있어.
그냥 대문 쪽에서? 제가 애쇼 볼게요.
일단 은호, 은호 피칠이야?
어차피 북큐 못 갈 거야, 나한테 지금.
왜, 애쇼딘, 애쇼딘, 애쇼딘!
아이고.
애쇼딘 필, 애쇼딘 필. 와.
나 이거 피쇼딘 몰라.
애쇼, 애쇼 다운.
나이스.
센이 있다, 센에 있다.
나이스.
하나, 피 하나 다운이고.
나, 총- 나 총 좀 갈게.
스나 하나, 라플 하나.
괜찮네, 알아. 북캐니까 센이랑 B만 봐줘.
센 사운드 같은데? 아닌가? 아, 삐쇼다, 삐쇼다.
비쇼딘, 비쇼딘, 비쇼딘!
어, 피쇼딘, 피쇼딘, 피쇼딘.
스나? 비쇼딘 스나야? 비쇼딘 피삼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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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헤드야? 피, 아, 헤드가 아니구나. 피 삼십팔, 피 삼십팔.
라플 못 찍었는데?
피숏, 피 삼십팔. 피숏에 껴있어.
잡으러 가던지, 그리.
비쇼 피삼십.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몰라, 못 찍었어.
B롱만 봐봐, B롱만. 이제 안 보이게 보지?
응, 안 보이게 보고 있어.
나이스.
내 예전 가줄게, 계속 그냥. 자기 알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좀 받아야 돼.
괜찮다.
나이스.
나이스.
맞습니다.
나 좀 빠질게.
네, 폭 하나도 안 왔거든요? 폭 하나. 형, 폭 있나요?
나 폭, 응, 폭대기 하고 있어, 얘가.
네.
용역이 대문이지?
어.
예전.
애전 왔다.
봤어, 봤어. 다음 다.
저 피일이거든요?
빼, 빼, 내가 봐줄게.
감사합니다, 형님.
맞다.
나이스.
내리막.
은주나 월라플? 나이스.
짤스나. 아, 내리막스나, 내리막스나, 내리막.
나 F 풀어, 풀어? 여기다 풀어? 센.
B방, B방은 중.
일방에 내리막이었어.
잠깐만.
내방 없을 거야. 어느, 어, 그, 와, 와, 고, 고,
에방 왔다. 에방 스나.
내가 센 볼게.
아, 센쇼, 소리. 아, 이거 센쇼 맞네.
센슛의 애전 스나였어요.
아, 삐롱, 삐롱, 삐롱.
B방. 와, 존나 아파. 갇혀.
뺐을 것 같은데, 예전.
몰라. 아다리다.
은주 누나 B방?
있잖아! 예전, 있잖아, 예전, 예전, 예전!
B롱, B롱.
삐롱.
천막이었다, 천막이.
B를 같이 어떻게 잡고 와, 둘이 말 맞춰서.
선방기.
뭐 어떡할 건데 이러고 있으면.
쌤 봐줘야지, 누나. 어떻게, 아이고.
아, 지나갔다, 아래로.
센, 센, 센 다운.
같이, 같이, 같이,
다운, 다운.
자, 에이에스, 에이에스, 에이에스 왔어, 이미 들어왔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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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저희 도는 중. 저희 뒷길, 아,
어,
가자,
저희 센슛?
사운드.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대문 사운드.
저희 센슛에 애쇼.
네.
대문간 사운드, 대문간 사운드.
아,
대문 봤다.
나이스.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근데,
일단 이겼어. 신기하게 이겼어.
시원하게 클리어해도 돼. 근데 너무 쫄았어.
저 B턴?
하지 말라며.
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A랑 싸우고 있을 때 B를 클리어했으면 좋았잖아.
아, B를 클리어했어.
B방 용민이 형 피 육십.
누나 천막 아래에서 오는 것만 찍어줄래?
응.
붙은 것만. 예전 있으면 그냥 바로 도망가, 천막 아래에서.
어.
나 울통포 대기거든?
어.
이해되지?
어, 응.
오케이. 그냥 오면 바로 빼?
이거 애쇼디는 안.
어, 내가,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케이.
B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B방 사, 센쇼 사운드 있어요?
응.
음.
너 바로 빼, 그냥? 안 싸도 돼?
어.
B롱 안 보인다.
네, 들어있는 거 몰라요.
A 온다? 얘네 A 좋아해서 A 올 거야.
네, 사운드. 조심.
센 사운드, 센 사운드, 센 했다.
B쇼딘, 나이스.
줄 있다.
나이스.
어, B 하겠는데? B쇼딘 하려 했으면? 다시 A로 돌릴 수도 있어, 일 분이면.
응. 어, 왔다, 왔다.
슛 잠깐 보. 어, A 들어왔다, 오른쪽 왔다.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누나 A 쇼 봐주.
아, 다운, 다운. 야, 하나 더 필.
하나 더.
운주, 아, 운주도 필. 운주도 필. 운주 피 이십육.
거의
B방 클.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앵그리 형 멋있어요.
이렇게 빼라는 거지?
에, 잘했어, 잘했어.
어, 어,
그럼 누나도 편하잖아. 그냥 뺏기만 하면은.
어, 어, 어.
근데 바로 삼각대폭 무조건 여기는 누나 그냥 에이션드 라인에 있으면 되거든?
아, 짤스나.
조심.
근데 이제 안 돼. 한 명 죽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이제. 내가 혼자 볼게.
B, B롱 폭 두, 두 명 맞았다. B방 폭 두 방 맞았어요.
아, 럽샷.
한번 더 해봐.
은주 누나 반피 온다. 어, 은주 누나 반피고 둘 들어왔어요.
삐안에 넷, 삐안에 넷, 삐안에 넷.
어, 안 맞았는데. 나 너무 통 맞았잖아.
알았어.
피셔 다운, 들어온 거 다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괜찮아, 천천히.
어,
은주 누나 반피예요?
아, 내리면 안 보이거든?
나 일단 피일이야.
삐안에 둘, B방 둘.
저희 둘 필.
아, 내가 한번 돌아야겠다, 이거.
나 갈게. 아, 지금 그럼 기다릴게. 말하면 갈게.
근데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뒷길. 뒷길 삐끗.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아, 왼쪽!
뒷길 누나. B롱.
아, 오래돼야.
B롱의 잡방. B롱의 B방도.
아, 킬마, 킬마, 킬마.
어, 나
Mission failed.
여기서 멈출 수는 없는데.
Red team win.
아, B간 사람이 짧, 아, 내가 빠져야 되나? 아니, 너무 많이 나와.
누나 거기서 체크하고 쓰레기통으로 빠져버려.
짤스나 있다, 짤스나, 인짤.
삼각대 보고니까.
네.
안 맞는다, 인치였으나.
여보아, 사오도 가볼래?
네.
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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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니.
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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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니. 누나 풀어도 돼. 총 들어야 돼, 이제. 나 세니 폭 하나 깎게, 이거.
우리 콩폭 왔어?
세니 둘 다
둘 다운이야.
왔다, 왔다.
야, 괜찮아. 나 뒤에 있어,
내가, 내가
둘, 둘.
나 뒤에.
가줄까?
나 뒤에 있어, 나 뒤에 있어.
어, 둘.
Revenge shot.
빠졌다. 잘했다.
있다,
하나 더, 센 하나 더.
센신에 와, 셋 둘이야.
짤 있어, 짤.
이러면 둘이야. 셋 둘이야.
어우, 꼈어.
아닌가? 아, 맞는데 운 좋게 캐릭터였던 것 같은데.
B방.
네, 센.
나이스.
Blue team win.
이제 내가 앉을게.
네.
은주 폭 바로 까나?
네. 애매모호한.
한 번, 네.
그때그때 다르.
잘 때도 있고 안 살 때도 있고.
나 가볼게, 바로.
됐어.
은주가 아니네.
됐어. 짤순 하나 더. 역짤, 역짤. <clears throat> 야, 이런 B 하나야, 하나야.
어, 어,
네, 스나 B야 A 가도 돼.
가, 가, 가.
또, 또, 또.
아, 녹았다. 회전.
에방 클리어 나온다, 에방 클리어 나온다.
저 센인 했어요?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천천히, 천천히.
아, 뭐네?
에방.
삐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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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셔 하나에 일 밀리미터에.
아,
네, 나온.
에방.
센 낚시, 센 낚시, 센 낚시, 왼쪽, 왼쪽.
와, 씨발.
아, 올라가, 올라가.
아, B 오른쪽 넘어갔다. B 오른쪽.
네. 네, 나오는 거 지금 잠깐 몰라요.
대문, 아,
좌박으로 빠.
야야야야, 필, 필! 애전 필! 은호?
도큐형 대문, 도큐형 대문이야.
피, 피 딱 이야? 이인가 삼이야.
아, 은준아로 바뀌었다. 은준아도 피사십. 둘 다 뺀다. 우유통으로 뺐어요.
아, 앞에 먹어봐요. 앞에 먹어봐요. 앞에만.
스탠했다. 에이, 대문수나랑 스탠한 것 같은데, 은호 형.
네, 거기서 기다려. 보통 됐다.
나이스.
어, 깔끔하다. 야, 지나갔다.
은호 형,
센스나, 센스나.
어, 어.
삼각대.
삼각대, 삼각대 피 오십구?
삼각대 북수형.
질러줘, 질러줘, 질러줘. 아이고.
어.
센스나 다운.
야, 대문까지, 대문까지, 대문까지.
뭐야, 얘는. 아, 센쇼, 센쇼.
포대, 포대.
아, 아, 필,
아비.
이거 그냥 초반에 천천히 하자.
필이었는데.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네.
음, 애전폭 하나 깎게, 내가.
우유통 은호 형, 피육십.
애전 안 맞았어.
예전 좀 밀자.
네.
그니까 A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세닌도 준비해줘, A 가면은.
폭 안 빠진 거죠.
센인 아무도 없는데 이걸 앞으로 한 명 와야 돼.
음, 천천히.
일단, 은호 형 필.
어, 갈게.
어, 저도 필.
빼봐, 어, 빼봐, 빼봐, 빼봐.
나왔다.
용왕이랑 스나 바꿔, 스나 바꿔야 돼, 스나 바꿔야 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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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네?
조심, 조심.
은호 형 필.
아, 아. 애전 있어, 애전 있어. 기다려. 나 혼자 갈게, 나 혼자 갈게. 아, 쏘리, 씨발. 바로 앞에 있어.
예?
나이스, 따, 따, 따.
센인 해볼래?
아, 나 하나 더.
그냥.
나이스, 오, 로이드 형.
아, 에프알디.
아, 바로 가보실래요? 그냥 위치만 따줘.
아, 쭉쭉 가야 돼. 사, 삼각대 하나라, 애전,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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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아래, 애쇼 아래, 애쇼 아래, 데몬, 나이스.
삼각대, 삼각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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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혁아.
그 다음 B롱 있어요?
센스.
아, 지랄.
센, 센, 센.
<laughs>
센까지, 센까지.
아, 개난스타 진짜.
B롱 있어요? B롱 담비.
에임 벌어져가지고 오버친 것 같아.
아니, 그냥 잡은 건데.
<laughs> 삼각대 필이야?
벌친. 깐 봐라, 우리나.
향악대.
아, 어.
아, 이거 그냥 나 세닌 할게.
아니 없네.
이거 안되겠다.
어디였어?
미라에서, 미라에서니?
삐 떼볼래? 나 세인 할게. 어때?
네.
아니, 딸탄이라 각인 다 돼.
내가, 내가 삐롱 열어줄게, 그러면.
됐어.
삐, 삐 때 얘기해줘.
둘이, 둘이긴 한.
너 들어갈게.
간다, 이제.
삐롱 있다. 삐롱 오른쪽 있었어.
빠졌어?
모르겠어. 빠진지 모르겠는데, 이따 있었어.
야, 그럼 하면 오빠 폭 가고 가자, 그냥. 혹시 모르니까. 붙어봐, 붙어봐.
내가 폭 갈게, 내가 폭 갈게, 폭 갈게, 가.
나 붙을게.
하나, 둘, 셋.
오박 있다, 오박.
폭대기.
아, 나오면.
아, 낚시 아파.
딱, 딱 다운.
아, 삐숏 삐숏 삐숏.
설해봐, 한번 설해봐.
Bomb has been planted.
미라, 나 지, 어,
저 설대 안에서 할게요.
미우 싸움 나갈게, 미우 싸움 나갈게.
네, 저 설대 안.
라플 셋.
어, 뒷길이다, 뒷길, 뒷길, 무조건 뒷길.
이렇게 너가 뗄 거야?
어, 내가 찰게요. 아, 이게
뒷길 뒤로 왔어, B방으로.
뗀 다음에.
B방. 아, 잡았구나.
쬐는데 죽었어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오, 용이 좋았다.
Red team win.
<laughs> 뗀 다음에요.
아니, 째긴 쬐는데.
죽었어. <laughs>
<laughs>
이거 예전 처음에 예전 가서 안 빨려줘야 해?
아, 적대국가, 울적국가 그랬네.
야, 하나 넘어갔다.
은주 누나 필. 은주 누나 필.
빠졌다, 빠졌다.
은주 누나 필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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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민이. 어, 다운.
아, 다, 다, 다.
뭐야?
그 폭대기 은주 누나였어요.
뭐야?
야, 언제 필이라며.
네, 수, 추천했어요. 아, 그 애전폭이 아니고
네.
B방 몰라, 이제 B방 몰라.
어디서 바꾼 거? 어디서 맞았는데, 언제가?
애전 그 폭대기 자리요.
아. 근데 예전 라플 와 있어, 무조건. 그것만 잡아.
네.
무조건 뛰는 거 모르니까.
멀리 은호 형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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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포, 포. 둘 필, 둘 다 필, 둘 다 필, 둘 다 필.
소프트도 필. 소프트랑 은주 누나 북주형 필.
아, 얘도 필, 바코드 필, 바, 바코드도 필.
우유통이 없어, 우유통이 없어. 뭐야.
내 필, 내 필.
<laughs>
바코드도 필이야.
저 필. 은주 누나도 필.
하나 더 해줄까? 하나 더 해줄까? 쓰레기통 와.
쓰레기통 나이스.
바코드도 필, 바코드도 필.
바코드도 필.
나이스.
아, 아이고, 아이고, 나왔어.
애쇼 애쇼 나이스.
Red team win.
아, 너무해.
<laughs> 잘했어.
이긴 거 같은데?
내 샷발이, 내 샷발이 너무해.
어디 앞에?
누나 올려드릴게요.
빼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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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포.
아, 나간다.
끝났다, 끝났다. 나가네.